만들어서. 그래서 탁 뛰면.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배드민턴 권대봉 감독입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저희 선수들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 동호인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비스면 동호인분들은 대부분 공을 리턴을 줘요. 첫 번째 볼을 상대방한테 서비스한다. 근데 그 서비스를 점수 내라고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네트 떨어지는 게 말고 그 볼을 처리하는데, 아, 나는 너보다 실력이 아주 우수해. 그래서 나는 이런 공격권 필요 없으니까 네가 가져 하면서 리턴해 주는 게 동호인들이 많이 하시는 거죠. 이게 잘못된 서비스 처리 방법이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다시 넣으면 공격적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공격권을 따내는 게 중요합니다. 예. 예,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코스별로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다. 동호인분들 이런 연습을 안 하세요. 수비를 이제 동호인분들이 보면은 그냥 막 치시거든요. 그러니까 막 치는 게 아니라 이제 왼쪽 치고 오른쪽 치는 거를 이제 연습하는 모습을, 예, 이렇게 왼쪽 오른쪽 한 번씩, 한 번씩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살살 쳐봐, 그렇지. 빨리 안 해도 돼. 그렇게 이렇게 하면 오른쪽 왼쪽 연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비 연습은 이렇게 하는 거다. 상대방이 공격할 때는 앞뒤로 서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앞 사람을 움직이게 만들어야 되고 앞 사람을 지나쳐 가야 우리가 공격권을 따낼 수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은 앞에서 연습을 하기 위해서 두 명이 있지만 시합할 때는 앞에 한 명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앞 사람을 이제 지나쳐 가게 되면 상대방이 네트 밑에서 치게 되고 우리가 공격권을, 그러니까 수비를 할 때 저렇게 이제 연습을 오른쪽 왼쪽 연습을 한다. 예, 이거 하고 수비할 때 이렇게 하고 스매싱 파워를 내기 위해서는 어떤 연습을 하는지. 아, 그렇지. 그렇게. 예, 예. 이렇게 해서 스매싱 연습, 이렇게 공이 없이 저렇게 스윙을 해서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임팩트를 잘 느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볼이 없이 이렇게 해야지 부상이 없이 이제 유연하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연습을 많이 한 다음에 연속해서 스매싱 리턴 해주고, 그렇지. 이쪽에서, 예, 연속해서 스매싱 연습을 이렇게 하게, 이쪽은 반대쪽은 또 수비 연습이 되겠죠. 동호인분들이 파트너끼리 이렇게 연습을 하면 아주 아주 파워도 올라가면서 수비 연습도 되고 이렇게 좋습니다. 예, 그렇게. 예. 코트에서는 항상 그렇게 체육관에 나가시면 저렇게 점프 스윙을 많이 하시고 저렇게 연습하시면 된다. 이렇게. 예. 툭. 예, 보통 이제 동호인들이 여기서 중간에서 준비를 하게 되면 코너로 넣으면 빨리 빠른 볼을 치게 되면 몸이 틀어지겠죠. 근데 이거를 대각으로 치기가 힘들어요.
음. 네.
그렇게 되면 직선으로밖에 칠 수밖에 없지. 아니 밀리면 직선으로 올리더라도 공이 짧아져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볼을 서비스한 볼을 이 볼들을 날카롭게 저렇게 쳐주면 점수를 주는 연결을 하는 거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 코너에 몰아놓고 그 사람이 올 수 있는 방법을 그래서, 예, 만들어서.
예, 요렇게, 예, 요런 거. 예. 그 다음에 몸쪽으로 떨어뜨릴 겁니다. 위에서 떨어뜨리면, 그렇지, 이렇게 점수 내는 거. 예. 공격적으로 치게 되면 앞 사람이 위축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점수를 내고. 말씀드린 대로 동호인들은 뭐다? 아, 나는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네가 가져가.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걸 고쳤으면 좋겠다. 동호인들이. 예. 고치면 아주 유용하게 점수를 딸 수 있는. 예. 보통 동호인 분들은 그 볼을 정타로 쳐요. 정타로 한번 쳐봐요. 이렇게 위로 정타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동호인 분들 저렇게 공이 저렇게 가요. 근데 선수들이 많이 하는 건 이제 공을 깎아서 쳐요. 이렇게 사선으로 깎아서 이렇게 스핀 넣으면 상대방이 처리하기도 힘들고, 예, 예, 이런 식으로, 예, 공을 이렇게 이거를 계산을 잘못하면 네트에 걸리거나 밖으로 나가거나 이 도는 이, 예, 그렇죠.
아, 이거 기다리지 않고 쳤을 때의 기술이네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 스핀 헤어핀을 잘하면 저렇게 이제 상대방이 공격을 잘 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고, 예, 그렇죠.
아, 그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스핀으로 이렇게 받으신 거를 처리할 땐 또 어떻게 처리하는 거죠, 그러면?
그래서 예, 이렇게 이제 기다렸다가, 예, 스핀이 이제 돌다가 멈춰요.
아, 이렇게. 네.
예, 그리고 돌고 있을 때 그 도는 각도를 생각해서 바로 빨리, 빨리 칠 수도 있어요. 빨리 칠 수 있어요. 예. 예, 못 풀 때, 선수들을 못 풀 때 이런 걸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못 풀 때 스핀 헤어핀 서로 계속 이런 연습. 동호인분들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는데 안 하시는 거.
아, 이게 스핀 헤어핀 연습.
예, 스핀 헤어핀 연습. 예. 이게 연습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저렇게 이런 걸 자주 하다 보면 스핀이 어떻게 돌고 있고 어디서 풀리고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예, 이런 연습은 아주 간단한 연습인데 동호인분들은 하실 생각을 안 하시고 잘 모르시니까.
야, 이거 신기하네요, 이거.
예, 이런 연습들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저희 선수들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 동호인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렇게 기회가 되면 더 이렇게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